12kg 나온 건 나뿐이 없대요, 지금 원협에서.
아, 그러네.
예.
몇 킬로 나왔다고요?
12kg요.
아, 수박이.
봄 수박이 봄에 출하되는 수박이 보통 아무리 커도 9kg 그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대부분 뭐 4, 5kg, 5, 6kg 뭐 그 정도.
예. 12kg. 8. 예. 예.
근데 12kg짜리가 거의 다 나왔다니까 이거 엄청난 거죠. 사장님 소득이 더 높겠네요.
그래, 이제,
당연히. 아니 가격이 일단 조금 높을 거 아니에요.
그러죠. 예.
예. 작은 것보다는.
예. 작은 것보다는 높죠.
그러면 같은 평수 내에서 소득은 높아지겠네요.
예.
당연히.
예.
그러면은 모두싹 씀으로 인해서 이점이 많네요. 그러면 소득도 높아지고 농약도 안 쓰고, 예.
그러죠. 예. 예. 덜 줘주고.
가지고 뭐 걱정 안 치요.
나는 PLS 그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뭐,
왜요?
예?
농약을 안 쓰는데.
농약을 안 쓰는데요.
<laughs> 이게 모두싹 쓰면은 그 농약 대체 효과가 나온다는 얘기죠.
농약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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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연히 작물도 좋아지고,
야들도 몸살 않고 더 좋아지고.
그거 좋아지고.
사용하기 전에는 그러면 농약을 많이 쓰셨어요?
아유, 많이 썼죠.
옛날에 예전에는 많이 농약 뭐
많이 썼죠. 일주일에 한 번씩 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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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살균제하고 살충제하고 섞어가지고 막 일주일에 한 번씩. 예. 그러면 막 열 몇 번씩 했겠네요.
그것도 막 갖다 부었지요, 막.
한 잡기에.
예, 예,
그러면 이제 그런 수고스러움이 싹 없어졌네요.
예.
그러면 오히려 이게 더 일도 편하고 그러면 돈은 어떻게 돼요?
더 편하고 쉽고, 돈은 적게 들어가죠, 이게.
더 적게 들어갈 것 같은데? 예. 농약보다 적게 들어가면서 농약 효과 이상으로 나오고 생육도 좋고.
예, 예, 예,
일주일에 한 번씩 들이부을 때는 농약값이 얼마나 드셨어요?
예. 농약 그런 게 한 번 몇십만 원 들어가죠.
한 번 할 때 몇십만 원, 몇십만 원 들어가지.
예.
절차니고.
최하 한 15만 원 내, 15만 원에서 20만 원 들어가죠. 한 번에.
아, 농약 일주일에, 그러면 일주일에 15만 원에서 20만 원 들어가면,
예.
네 번만 다섯 번만 준다고도 네 번, 다섯 번 주면은 얼마요?
예. 예. 예.
거의 100만 원 가까이, 7, 80만 원에서 100만 원 가까이 나오네.
100만 원. 예. 예.
그것은 농약값은 한 달에 100만 원 들어가지만 또 몇 달 잡기가 지금 몇 달 뒤니까 돈이 더 들어갈 거 아니에요.
예. 돈 더 들어가죠.
뭐 3개월이면 뭐 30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응. 예. 그렇게 들어가죠.
인건비도 들어가지 않나요?
예?
아니, 농약
인건비.
인건비는 이제 내가
하려면 이제 농약 하려면 이제 집에서 뒤에서 이제 잡아주겠지. 이제 우리 사모님이 줄 잡고 이렇게 하시.
<laughs>
그럴 일이 없죠. 이제 줄 잡고 뭐 이렇게 농약 할 일이.
예. 예.
그대로.
인간이라고 나보러 그러라고. 예? 내가 원협 딱 걸리기를.
얘가 몇 평이에요?
네?
몇 평이야? 한 동이?
200평.
200평이요?
네.
여기서 수박이 몇 개가 나와요, 보통?
평균 500개 사면 돼요. 좋은 거.
좋은 거 500개?
심기는 530개 심는데 좀 안 좋은 것도 있고 또 수정도 안 되는 놈도 있고 그런 게 500개 잡으면 돼요.
또 보조하기 또 붙었어, 이거.
이제 쭉 가가지고 이제 수박이 여기지.
이제 쭉 가요. 이제 여기서 이제 돌려요. 이렇게 와갖고 여기서 찍어. 여기서 수정을 여기서.
수박은 어디쯤 열려요?
여기에 이제 여기에 열려요.
아, 이게 줄이 쭉 갔다가,
예, 한 선은 가고 한 선은 이렇게 와요.
갔다 다시 오나 보죠?
예,
갔다 돌아오면 그쯤에 수박이 열린다?
예, 예, 여기서. 4월 27일 날 심었거든요. 4월 27일 날 심어가지고,
오늘 5월 9일이니까 13일, 예, 13일 됐네요.
13일 됐는데, 그 전이 심고 나서 3일 있다가 모든 싹을 썼어요.
이게 정시하고 나서 3일 후에 그 모두싹을 관주 처리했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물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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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쉽게 말해서 3일 후에 엿다가 또랑물을 댔죠.
예,
예, 골에다 물을 대고서 바가지로 퍼서 일일이 관주를 해줬다는 얘기죠.
바가지들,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일주일 있다가, 예, 이 호스로, 이 점적 호스로 넣었어요.
일주일 후에. 예. 앞으로. 예, 예. 점적 호스로. 예. 아, 점적 호스로 일주일 있다가 다시 한번 다시 관주해줬다.
지금, 예, 넣었어요. 근데 이게, 예,
예. 그러면은 사장님, 그 한 동의 양이 모두싹 양량이 얼마큼 들어갔습니까?
예,
한 동에.
한 동이에요.
예.
한 동에 그런 게 모든 싹 반통.
반통.
예, 예, 예,
아, 그러면 1kg 들어갔네요. 2kg짜리니까. 그러면 한 번 할 때마다 한 동에 1kg씩.
1kg,
그러면은 두 번 하면 2kg가 들어갔네요.
2kg, 예, 예, 예,
한 병이 들어갔네요. 두 번. 그러면 지금까지 총 정식헌 후에 관주로 2kg 한 병 들어갔네요. 지금 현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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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네요.
근데 이게 지금 이게 대가 터지는 게 하나 있었단 말이에요. 이 대가.
예, 예, 예.
근데 이게 지금 치료가 됐어요.
아, 그냥.
빨갛게 점 찍었잖아요.
예, 예, 예.
이게 지금 딱쟁이가 졌더라고요.
아, 피부가, 예, 예, 그렇지.
여기도.
상처 났을 때 딱쟁이잖아요.
예, 예, 이게.
났으면서. 예, 그런 증상이. 연면 시비를 안 했는데도, 관주만 했는데도 치료가 되더라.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났으니까 이제 딱쟁이가 이렇게 생겨요.
딱쟁이가.
예.
여기도.
그러니까 이것을 연면 시비 않고 관주만으로도 이렇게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아, 그것도 딱쟁이가 된 거다.
예, 예. 여기도 그렇고. 심했었다니까요.
아, 이게 많이 나오네요. 예.
이게.
많이 나오네요. 이게 거의 여기 포기마다 다 있네.
예. 다 있었는데, 그걸 쓰니까 팍 멈춰버렸잖아요, 지금.
아, 그러니까 이렇게.
예. 수분이 많으면 터져버리거든요. 근데 그걸 주니까 이게 치료가 되더라고요.
줄기가 쪼개졌는데 그것이 아물어 가지고 치료가 지금 됐다.
예. 예.
농약을 그렇게 예전에 뭐 쉽게 말해서 5번, 6번 이렇게 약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예. 그래요.
아, 그래요?
여기 농사질 적이 모든 싹이 늦게 와서 그러는데 첫 번이만 약을 쓰고 그 다음은 모든 싹을 썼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은 외양군이 친환경이라 잔류검사 나왔다는
예, 예, 그 PLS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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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류용치, 예, 예, 예.
PLS 때문에 걱정했거든요.
그러면은 농약 썼을 때보다 모두싹을 썼을 때 더 뭐 이점이 있어요?
예. 예.
무슨 이점이 있어요?
외양군이 이파리가 싱싱하더라고요.
예, 싱싱해요.
예.
아, 싱싱하고 그 다음에 병치레도 않고.
예. 예.
그러면 수박 같은 경우에는 특히 여름 잡기에는 흰가루병이 많거든요.
예.
흰가루병이나 균핵병 이게 문제가 되는데 뭐 모두싹을 썼을 때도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한번 해보려고요. 지금 저것이 수정하기 전에는요, 저 관주만 하려고요.
예, 예. 예, 수정하기 전에는 관주.
예.
그러면 앞으로
끝나면
수정이 지금 며칠 정도 정식오거나 수정을 며칠 만에 합니까? 보통
그런 게 40일이요.
40일 있으면 수정하는데 수정 전에는 관주만 한다.
예. 예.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요.
관주만 하고.
아니, 꽃이 혹시 내가 다른 걸 써보니까 꽃이 걸렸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한번 조금 써보기는 써봐요, 내가. 이제 여기서 한 3m 정도 한번 엽면시비를 한번 해보고, 그러면 이제 좋으면은 내년에는 하고,
그러면 보통 수정 전에는 몇 번 관주해? 한 3번 관주합니까? 그러면?
그러죠.
3번 정도 관주하고, 수정 이후에는 그러면은 그 관주합니까?
예.
연면시비합니까? 때는 이후에 연면시비 합니까?
수정 이후에는 저 엽면시비요.
아, 엽면시비. 그럼 100cc, 한 마리에 100cc 타가지고 보통 몇 번 정도 그 엽면시비 하세요?
100cc. 예.
수정 후에 그 수확 때까지.
그래, 이제 수확 때까지 저 5번이요.
아, 5번 정도 엽면시비 한다.
예, 예, 예,
이 모두싹 그 제재로 농사를 거의 농약을 쓰지 않고 이렇게 다시, 예, 해보겠다는 얘기죠.
예. 한번 해보려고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제 정식하고 13일밖에 안 됐으니까 앞으로 성장 그 수정 붙일 때, 그다음에 그 이제 수확 근접해 가지고 촬영을 순차적으로 생육 기간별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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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 사장님이 농약을 썼다고 하면 솔직히 농약 썼다고 말씀해 주시고, 농약을 나는 전에 안 했다고 하면 안 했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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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우리가 농약을 안 쓰고도 수박 같은 경우에는 관주만으로 해서도 엽면 시비 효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한번 실질적으로 한번 체험을 우리 사장님이 해가면서 한번 생육 단계별로 한번 찍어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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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지금 PLS가 가장 문제인데 지금 농가들 기존의 농약을 뭐 정량만 쓴 것이 아니라 1.5배, 2배 이렇게 썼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다 그런 것이 규제가 되니까 농약을 아예 안 쓰고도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농법으로 하면 우리가 PLS 걱정도 없고 당도도 올라가고 또 소비자도 좋아할 거 아니에요.
그러죠. 예.
농약을 줬으니까 아무래도.
그러죠. 예.
예, 당연히.
예.
예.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한번 해서 우리가 한번 사용 단계별로 한번 예, 관찰해 볼게요.
예. 관찰을 한번 해보죠. 예.
Here we go.